안녕하세요, 해태입니다. 오늘은 판매를 해보려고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. 포카위주 랜봉이고 원가는 만 이천 원, 팔가는 육천 원이고 자세한 배송 방법이나 양식 또는 옵션 링크 같은 거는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쿠폰 두 장이 들어가고요. 실수로 쿠폰을 쓴 거를 가져와 버려서 새 거를 가져왔어요. 쿠폰 두 장이 들어가고 이제 포카들, 그 출처 따로 안 말씀해드리는 거는 전부 제 출처예요. 이거는 러브 우석 포토카드 한 세트, 은상의 사과 한 세트, 공구이이 러브 유한 한 세트, 강민희 한 세트, 조승연 한 세트, 베이비 레빗 한 세트, 이거는 화살이 출처 승우 포토카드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, 이거는 다리님 출처 요한이 미니 정, 미니 정사각 슬로건이고 그 이거 포장을 안 해놔서 포장하고 나서 그 출처 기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. 앞으로 제, 한 일 차 더 재거래가 가능합니다. 사랑둥 승연 한 세트, 블룸언니 출처 사랑둥 도연 한 세트, 승우 영원히 한 세트, 마이럽 한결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원가 일 점 이, 팔가 영 점 육, 두 배 램, 두배 램박, 램박 랜봉을 들고 와봤고요. 자세한 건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